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트리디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원목의 노블레스라 불리는 퀼티드 메이플입니다. 네, 메이플은 전 세계적으로 250여 종 이상의 수종이 있는데요. 그중 퍼시픽 해안가에서 자라나는 레어 수종에서만 나오는 무늬가 바로 quilted입니다. 최상급의 퀼티드 무늬는 고급 인테리어, 자동차 커스텀, 그리고 고급 악기재로 사용되고 있는데요. 오늘은 퀼티드메이플 그 원목으로 제작한 작가의 작품 플레이팅 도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소개해드릴 작품은 퀼티드메이플 손잡이형 디자인 도마입니다. 퀼티드 무늬의 가장 큰 특징은 아름답고 화려한 무늬인데요. 지금 아마 한 번쯤은 보셨을 수도 있어요. 여러 가지 이제 인테리어나 무늬목으로 사용하는 목재 중 하나인데, 이 원목 같은 경우는 등급이 따로 있어요. 5A, 4A, 3A 이런 식으로 등급이 있어서 5A나 4A 같은 경우는 최상급의 퀼티드 메이플로 이제 나오는 등급인데, 많은 그 악기재나 자동차 커스텀, 아까 말씀드린 고급 인테리어 이런 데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도마 같은 경우는 5A나 4A로 제작을 했을 경우에는 아마 몇십만 원, 이렇게 호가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꿈이 저희 갤러리에 그렇게 5A의 quilted를 전시하는 게 꿈인데요. 곧 이루어지겠죠. 네, 지금 퀼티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처음 보신 분들은 많이 신기해도 하시고, 갤러리에 가끔 이제 구경하면서 구매하러 오신 분들도 퀼티드 같은 경우는 굳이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사진을 꼭 찍어 가시는 품목 중 하나예요. 얘네 같은 경우는 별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물결, 파도, 소세지, 소세지가 지날수록 좀 비싼, 고급 그런 무늬인데, 저 같은 경우는 황금 물결이라고 별명을 부르고 있습니다. 메이플 같은 경우는 이제 빅리프메이플 수종 중에서 퀼티드 메이플이 나오는 건데, 그 빅리프메이플 특징이 황금 빛깔이 갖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요 원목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운데, 퀼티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레어 수종이고 또 희소가치가 굉장히 높은 걸로 평가를 받고 있죠. 그래서 아마 요리를 작게 플레이팅 하신다고 해도 굉장히 멋스러운 작품이 될 것 같고, 요리를 이제 플레이팅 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으실 때도 이렇게 DP를 하거나 한쪽 거실에다가 거치를 해 놓으셔도 굉장한 작품이 될 겁니다.
네, 두 번째 소개해드릴 작품은 퀼티드메이플 라이브 엣지 도마입니다. Live edge라는 말은 원목의 가상의 부분, 즉 형태 그대로를 표현한 기법 중 하나인데요. 아마 여러분들도 온라인이나 검색하셨을 때 많이 들어본 단어일 거예요. 이것도 퀼티드메이플 무늬로 제작을 한 건데, 보시면 아까 처음 보신 작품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일 수 있습니다. 내추럴한 감성 같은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라이브 엣지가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이 작품 같은 경우는 longboard로 제작을 했는데요. Longboard 같은 경우는 긴 형태의 플레이팅 보드로 보시면 될 거예요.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플레이팅을 요런 스타일로 하신 분들은 아마 아까 처음 보신 것보단 더 쓰임이 있을 거고요. 치즈나 이런 와인 플레이팅 같은 거 하실 때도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 중에 하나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라이브 엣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라이브 엣지 같은 경우도 원목마다 다 다르고요. 보시면은 통원목이기 때문에 라이브 엣지 부분이 이 무늬랑 다 연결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플레이팅도마 같은 경우는 따로 칼질을 하지 않는 한 오일만으로도 관리가 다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오래오래 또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고, 퀼티드 같은 경우는 금방 쓰고 버리시지 말고 오래오래 사용하시는 그런 작품이 되어야 합니다. 굉장히 좋은 원목들이거든요. 희소 가치가 높고. 네, 세 번째 작품은 퀼티드 메이플인데 조금 특징이 있다고 하면은 가운데 이런 자연적인 선이 있어요. 아무래도 나무 안에 화가 한 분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. 퀼티드 무늬 같은 경우는 요 녀석은 이렇게 진하게 들어가진 않았는데요. 그래도 퀼티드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플레이팅 도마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들 어떠셨나요? 많이 짧으셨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초보 유튜버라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핵심과 특징만 빠르게 전달을 했습니다. 앞으로는 더 다양한 원목과 그리고 다양한 작품들, 원목의 장단점들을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고 더 재미있는 콘텐츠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